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사십 대 초반 엄마입니다. 직업은 주부이자 아이들 양육자인데요. 오래간만에 긴 글을 써보려니 손이 얼얼하네요. 두서없는 글이더라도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대학 졸업하고서 바로 결혼을 했으니 벌써 십 년은 훌쩍 넘었을 만큼 유부녀로 살아가고 있네요. 딱히 뭘 해야겠다는 뜻도 없었고 남편이 좋아서 결혼하잔 말에 덥석 물어받곤 그 길로 웨딩드레스를 입었습니다. 출퇴근하며 자기 인생을 잘 살아내가는 친구들이 부러운 적도 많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택한 이 삶을 후회한 적은 없었어요. 아이들 커가는 걸 옆에서 지켜보며 살아온 지난 시간은 참 행복했습니다. 단 이런 제가 이 사연을 쓰게 된 것엔 이유가 있겠죠? 아이들도 큰 사고 없이 잘 커졌고 남편도 밖에서 돈 벌어오느라 애들 아빠 노릇하느라 여가까지 가정에 쏟아붓는 사람이었는데요. 이리도 좋은 환경 옆에서 자꾸만 물을 흐리려고 하는 미꾸라지 한 마리 때문에 마음 가는 대로 속 편히 살아가기가 힘들었어요. 그 미꾸라지는 바로 제 한 살 위의 시누이였죠. 시누는 저하고 비슷한 점도 많지만 동시에 틀린 점들도 많았습니다. 학교 졸업하고 제가 결혼할 때에 시누이는 취업하고 학교에 찾아가 후배들 취업도 봐줘가면서 정말 활동적으로 일을 했어요. 제가 봐도 저 사람 참 바쁘지만 멋있게 살아간다고 생각이 들었을 만큼 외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생긴 것도 비슷하고 입고 다니는 스타일도 비슷했고 하다하다 전공한 과도 비슷했는데 성격만큼은 천차만별로 달랐네요. 제가 활동적이지 못하고 남편에게 많이 기대어 살며 집안에서 내향적으로 사는 사람이었다면 시누이는 그와 정반대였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과 만나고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저희 두 사람은 시댁 행사 때문에 같이 시댁 안에서 한자리에 모이더라도 극과 극인 성격을 보였죠. 저는 당연히 시댁이라 불편하고 어렵기도 하니까 말을 제대로 못한 채 최대한 시부모님 곁에서 말동무를 해드리며 자리만 잠자코 지키는 사람이었는데요. 반대로 시누이는 자기 가족들 행사이니까 친인척들을 만나고 여기저기 수다를 떨면서 자리를 옮겨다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시누이가 시끄럽다거나 어지럽다 생각해 본 적은 있었어도 그 성격 자체가 틀리다고 생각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단지 우리 두 사람은 성격이 다른 것뿐이고 어느 성격 하나가 더 우월하다거나 옳다고 여긴 적은 없었으니까요. 그저 다른 우리니까 차이가 나는 성격을 둥글둥글하게 잘 만져가며 가까워지는 수밖에 없다 싶었어요. 그래서 저도 신혼 초에는 시누이랑 친해져 보겠다고 억지로 이 내성적인 성격을 바꿔보려 많이 애를 썼습니다. 시누이한테 먼저 밖에서 만나서 커피라도 마시자며 큰마음 먹고 제안도 했었고 실제로 만나 나가서 놀며 시누가 가자는 곳을 삥삥 둘러가며 밖에서 하루 내내 시간을 쏟아부은 적도 있었었네요. 하지만 내향적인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이건 저에게 훈련과도 같았습니다. 어디 정글에 들어가서 받는 고강도 훈련 말이죠.
시누이 옆에서 대화를 맞춰주고 또 같이 수다를 떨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하던 그 모든 것들이 저에게는 정말 큰 노력이었어요. 노력 없인 쉽사리 나오기 힘든 행동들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시누이는 그렇게 생각하지를 않더라고요. 서로 다른 성격을 아쉬워하다 못해 싫어하는 티를 내면서까지 저를 이해하기 힘들단 말을 자주 내뱉곤 했습니다. 말을 잘 못하고 있으면 넌 진짜 이런 자리에서까지 입 다물기만 하고 있을래? 말 좀 해봐. 말 못해? 라고 하며 굳이 사람 많은 곳에서 저를 면박주며 되물어보는 일도 잦았고요. 시댁에서 남편이랑 즐겁게 대화라도 하고 있으면 지 남편은 좋은가 보네. 오빠 말 좀 잘하게 잘 가르쳐 좀 봐. 어디 데리고 나가서 내가 얼굴 구길 일 없게. 라고 하면서 시댁 식구들 앞에서도 저를 면박 주었죠. 처음엔 제 잘못이 크다 싶었습니다. 내 성격이 적극적이거나 활동적이지 못해서 시누이가 답답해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죠. 주변에 어울리는 사람들도 많고 활동적인 시누이였으니 그런 시누가 말하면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낳고 저도 아이의 학부형들, 그 친구들을 만나 점차 어울리게 되며 시누이가 틀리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죠. 세상 밖에는 저와 마찬가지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도 많이 있었고 그 누구도 상대의 성격을 면박까지 줘가며 질책할 이유는 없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더더욱이 제가 아이를 낳고 보니 그런 생각을 더 깊이 제 머릿속에 박혀버렸죠. 그러자 자연스레 전 시누와 멀어지게 되었어요. 더 이상 제가 시누이랑 친하게 지내보기 위해서 억지로 시누를 따라 밖을 나서고 먼저 불러내서 만나 커피 한 잔이라도 나누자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가족으로서 존중해준 적도 단 한 번 없던 시누이인데 그런 사람이라 억지로 다른 성격까지 맞춰가면서 옆에 있을 이유는 없었으니까요. 남편에게도 솔직하게 털어놨더니 저희 남편이 저보다 더 적극적으로 시누와 거리를 두라며 응원해주더라고요. 그간에 옆에서 시누 기분을 맞춰준다고 어려워하던 저를 보기가 너무 안쓰러웠다면서 말이죠. 남편의 말을 듣고 나니 내가 얼마나 바보처럼 지냈는지를 새삼 뼈저리게 느꼈고 그래서 정말 정말 자연스러웠지만 제 입장에서는 확고했을 만큼 시누하고는 거리를 뒀습니다. 전화번호를 중간에 바꿨는데 일부러 시누한테는 가르쳐주지도 않고 알려달라 해도 남편 통해 번호를 보내겠다 말을 대놓고 하며 칼거절을 했어요. 제겐 이런 거절도 큰 용기를 필요로 하는 것이었는데 내 아이들에게 좋은 기운만 나눠주고 싶었는지라 시누 같은 사람하고는 정말 거리를 둘 수 있을 만큼 최대한으로 두고 살고자 노력했네요. 그러니 점점 시누이도 저하고의 연락을 거절당하다 피했고 시가족들이 우르르 만날 일 말고는 절대로 사석에서 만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애들이 더 커가면서 제 아이들을 키우느라 또 제 일상에서 정신이 없었고요. 시누이는 아직 결혼하지 않았지만 그간에 두루두루 남자친구들을 사귀어가면서 자기 딴에는 제법 재밌게도 사는 듯 보였네요.
저마다 즐기는 삶이 있을 테니 저는 신우가 결혼하든 말든 남자친구를 사귀든 말든 하나도 관심이 없었고요. 그러다 제가 신우랑 엉겹결에 이틀 연속으로 연락을 주고받게 된 날이 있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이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거의 서로의 얼굴을 안 보다시피 하며 산 게 벌써 삼 년이나 된 후였었죠. 그동안 간간히 시어머니하고 안부 연락을 주고받으며 시누이의 소식을 대신 전해드린 게 전부였어요. 아직 결혼을 안 하고 있고 남자친구만 새로 사귀었다며 한숨을 쉬어가는 시어머니의 말씀을 들으면서 말이죠. 그러던 시누이였는데 시어머니께서 갑작스레 칠순잔치를 하시겠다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게 되며 저도 시누이를 보게 되었어요. 집안에서 엉겹결에 같이 모여 음식을 차리게 되었는데 정말 변한 게 하나 없더라고요. 사람 가르치려는 그 버릇 말입니다. 앉아서 시간이 없으니 빨리 요리를 하겠다며 손을 걷어붙이는 저를 보면서 시누이가 웃어 보이며 말하더라고요. 우와, 정말 아줌마 다 됐다 너. 얼굴도 그새 폭삭 나이 들어버린 것 같고 관리 같은 건 안 하지. 못하는 건가? 집에서 살림하느라? 라고 하면서 제 얼굴을 찬찬히 살펴보는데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었습니다. 서로 덕담을 나눠도 모자라 어색한 사이인데 갑자기 아줌마 타령을 해대니 기분 좋을 대한민국 아줌마가 어디 있겠냐고요. 애 보고 살림하느라 피부관리는 개뿔, 마스크팩 하나 붙이고 자는 것도 시간 아까워서 못하는 판국의 말입니다. 다행히 그때 시어머니가 시누이를 혼내켜가며 말 조심하라고 큰 소리를 내주셔서 시누가 입을 쏙 다물긴 했어요. 저도 애 키우는데 한 푼이라도 더 보태는 게 낫다며 피부관리는 사치라고 시누 눈을 보며 똑바로 말했고요. 제가 기분 나빠했다는 걸 눈치챈 건지 남편도 옆에서 오랜만에 만난 사이인데 얼굴 붉히게 만들지 말라고 각을 잡고 시누이를 혼내켜줘서 시누가 아예 부엌 밖으로 나가버리기에 이르렀습니다. 저랑 같이 있기 싫다고 말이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제가 부엌 일을 그만큼 더 많이 해야 하는 처지가 되었죠. 그날도 신우랑은 정말 잘 맞지 않는다는 걸 새삼 깨달으면서 하루 종일 시댁 식구들 사이에서 기빨린 채로 멍 때리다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신우였습니다. 어떻게 내 번호를 안 거냐며 놀래 물어보니 신우는 시댁에 있을 때 저희 아이들한테 제 번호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못 모르는 애들은 고모한테 그냥 엄마 전화번호를 알려준 것이고요. 속으로 얼마나 짜증 섞인 한숨이 나오던지요. 끝까지 서로의 카톡이나 전화번호는 모른 척하며 남처럼 지내고 싶었는데 기어코 번호를 안 하는 시누이의 말처럼 저는 어쩔 수 없다며 쓴웃음을 지어 보였습니다.
근데 시누이는 역시나 그 나이를 먹고도 밖을 나돌아다닐 힘이 남아도는지 밖에서 저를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오늘 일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싶다는 말과 함께 말이죠. 솔직히 만나자면서 어디 카페에 뭐가 맛있다는 소리를 하고 있을 때까지만 해도 저는 절대로 신우를 만나러 나가지 않을 생각이었습니다. 또 나가서 억지로 비위를 맞춰줄 만큼 제가 어리지도 않았고 그러지 않고도 잘 살 수 있다는 걸 이젠 충분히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시누이가 시댁에서 저한테 막말을 했던 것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싶다는 말을 내뱉을 때에 순간 혹했어요. 평생 저한테 막 부리고 제 성격을 필요 이상으로 질타할 때에도 사과 한번 제대로 받지 못하고 그냥 어영부영 끝내버리곤 했었거든요. 그러고 보니 제대로 기분이 나빴다면서 진심을 다해 화조차 내본 적이 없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나갔습니다. 신우가 오랜만에 애들을 데리고 나와서 데이트를 하자며 자기가 맛있는 거 사주고 있었던 일에 대해서 사과도 하고 싶다며 마음을 먼저 비추길래 이 사람이 그가 많이 순둥이처럼 변했구나 하는 마음에 갔어요. 만나기로 하고서는 나간 겁니다. 애들은 하루 남편에게 맡겨두고 말이죠. 그렇게 지가 자취하고 있다는 동네 근처로까지 가서 만났는데 신우가 정말 정말 삐까번쩍하게 차려입고 나왔더라고요. 저랑 둘이서 밥 먹고 얘기하자고 불렀는데 원피스에 힐까지 신고서는 풀화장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때 딱 눈치를 챘어요. 이건 나보다 지가 재밌게 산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거나 나를 만나고 난 후에 또 만나야 할 다른 사람이 있다는 걸 말이죠. 자리에 와서 앉은 시누이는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자기가 준비를 하고 나오느라 늦었다는 말을 하더니 저를 보고서는 까무러치게 놀래며 말하는 거예요. 너 요즘 사십 대라고 해도 이렇게는 안 입고 다녀. 이게 뭐야. 어디 동네 마트 탐방하러 나가는 것도 아니고. 라고 말이죠. 저요? 오랜만에 나온다고 나름 멋내려 청바지에 안 입던 여름 셔츠까지 꺼내 입고서 나왔습니다. 애둘 낳은 아줌마이긴 해도 어디 가서 나이 들어 보인다는 소리 안 듣고 살았어요. 남편이 저 기분 좋으라고 옷도 자주 사준 덕분에 굳이 제가 쇼핑하러 나가진 않더라도 제 옷장에 계절별 옷은 넘쳐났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딱히 유행에 민감해하면서 옷을 입는 사람은 아니었는지라 신우가 도대체 왜 이런 걸로 참견을 하는 건지 이해할래야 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신우는 유행에 뒤처지다 못해 반세기 전에 살고 있는 사람을 보듯이 앞에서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 신혼 초에 그런 식으로 멀어졌던 걸 생각 못하는지 그동안 말 꺼내는 버릇은 달라진 게 하나 없어 보였답니다. 사과를 한다길래 뭐 대단히 미안하다 할 줄 알았더니만 남들한테만 싹싹하게 잘 대할 뿐이었습니다. 집안의 며느리인 저는 아랫사람이라고 완전히 생각을 하는 건지 제가 어머니 자기 오빠의 와이프인데도 맞존대를 하기는커녕 이런 식으로 자존심만 뭉갰죠.
오랜만에 단둘이서 나와 만나는 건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근데요, 더 황당한 건 그 다음에 벌어졌어요. 기분이 이미 나빠서는 처음 말을 나누자마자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굴뚝 같은 상태였는데요. 커피를 한 잔 시켜놓고 어색하게 대화를 나누면서도 신우는 계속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더라고요. 사람을 앞에 불러내 놓고서는 대화에 집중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다 막 커피 한 잔을 입에 뗐을 때 신우가 만지작거리던 핸드폰을 쥐어 들고서는 갑자기 나가더라고요. 핸드백은 자리에 놓고 말이죠. 이게 뭔 상황인가 싶었죠. 핸드백을 놓고 갔으니 제가 혼자 집도 못 가는 상황이었고 일단은 돌아올 거란 생각에 신우를 기다렸어요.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신우는 오질 않았고 제가 홧김에 말을 했죠. 급한 일이 생겨서 그런 거면 가방은 직원한테 맡겨놓고 저 먼저 갈게요. 라고요. 근데 이렇게 문자를 했더니만 그제서야 답장을 하더라고요. 곧 돌아가니까 기다리라고 말이죠. 지가 사과한다고 밥 사준다며 불러내놓고는 커피 한 잔 입에 다 들어가기도 전에 핸드폰을 들고 튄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딜 간 거냐고 물었더니만 삼십 분 가까이가 지나도록 답장이 없다가 너무 기분 나빠 집에 돌아가겠다는 문자를 남기자 그제서야 곧 가니까 기다려줘 라고 하면서 답장을 한 거예요. 그러니 저는 무턱대고 또 기다리라는 대로 기다릴 수밖에 없었고 계속된 기다림에 재차 집으로 간다고 했다가 그제서는 먼저 음식 시키고 있어. 곧 끝나. 라는 답장까지 받았죠. 결국 저는 영문도 모른 채 혼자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음식을 주문했어요. 그 음식이 다 나오고 나서는 도저히 혼자 음식이 아까워서라도 집에 갈 수가 없었고 오질 않는 시누이를 욕하며 저 혼자 꾸역꾸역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시누이는 무려 두 시간이나 저를 혼자 내버려 두고서는 밖에 나갔다가 그제서야 돌아왔네요. 정말 황당하다는 말로도 모자라는 상황이었습니다. 사과한다고 불러낸 자식이 나랑 장난을 치려는 건가 싶어 우라통이 치밀어 올랐죠. 근데 돌아오자마자 시누이가 뭐란 줄 아세요? 글쎄 지 남자친구를 만나느라 시간이 걸렸다는 겁니다. 핸드폰을 자꾸 가지고 있던 것도 남친이랑 연락을 주고받기 위해서였던 거고 급기야 사람을 앞에 두고 나선 것도 다 그 남자친구 때문이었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곧 남자친구도 부를 건데 인사를 하라며 막무가내로 관심도 없는 사람이랑 만남을 주선하는데 기분이 와장창 깨졌어요. 그리고 전 하나도 티를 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분 나쁜 걸 숨겨가며 이 황당한 짓을 하는 시누이의 반응을 찬찬히 살폈고 바로 제 본론으로 들어갔죠. 그럼 더 시켜야겠네? 내가 다 먹었는데 남친까지 오면 여기요!
라고 하면서 직원을 막 부르니 시누이는 왜 부르냐면서 밥 먹고 올 거라면서 음식을 더 안 시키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전 신우를 말리며 주문을 꾸역꾸역 했죠. 카페에 있는 브런치 메뉴 세 개를 시누이에 이어서 이미 밥을 먹은 제 몫까지 더 시켰고요. 나 근데 기다리느라 목이 너무 말랐는데 음료 한 잔 더 마셔도 되죠? 라면서 가장 비싼 망고 스무디 한 잔도 주문을 했습니다. 신우가 남친 때문에 카페를 나서기 전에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주문했었는데요. 커피가 다 식었겠네요. 라고 하면서 시누이 망고 스무디에 한 잔도 추가로 주문했어요. 거기에 곧 온다는 남친 음료까지요. 음료만 한 번에 삼만 원어치를 주문했는데 거기에 이미 주문했던 다른 두 음료, 그리고 제가 다 해치워 먹은 두 음식, 그리고 제가 방금 신우 남친을 위해 주문한 추가 음식들까지 여기서 결제할 금액이 십오만 원을 거저 넘기겠더라고요. 시누이는 그게 또 아까운지 처음엔 그래 시켜, 내가 기다리게 했지? 라고 하면서 저를 내버려 뒀지만 제가 동의도 안 하고 자신의 망고 스무디까지 만 원어치를 주문하더니 남친 먹이겠다고 음식까지 줄줄이 주문하는 걸 보고서는 점점 웃음을 잃어갔어요. 카페로 돌아왔을 때 미안한 표정이라도 짓더니만 점점 미안하기는 개뿔, 애가 왜 이러나 하는 가짠탄 표정을 지으며 저를 바라봤죠. 저는 그 사이 눈치도 없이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며 신우 남친 조건을 따져 물었고 신우가 뭐 그런 걸 물어보냐고 할 때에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말할 때 예의 따윈 안 지키는 줄 알고서 나도 막 말한 건데요. 라고 말해서 벙찌는 신우를 보다 음료수를 먼저 받았는데요. 눈앞에서 직원분께 포장을 주문했습니다. 그러자 신우는 이렇게 시켜놓고 갑자기 웬 포장? 가게? 라며 저를 외쳐 부르는데 저는 신우가 그러건 말건 자리에서 일어나 카운터로 가 직접 포장을 맡겼어요. 저로서는 신우를 보고 싶지 않았음에도 사과를 한다는 그 말에 마음이 약해져서 나온 거였는데요. 그런데 저한테 말을 막 내뱉던 것에 대해서 제대로 사과를 하기는커녕 오히려 전화를 받으러 나가서는 자기 연애질을 한다며 두 시간이나 저를 기다리게 만든 게 괘씸했네요. 그러니 돈줄을 좀 격하게 당해보라며 막무가내로 음식을 시켜놓고서는 제 음료만 포장을 했고요. 뒤에서 신우가 시킨 거 다 먹고 가야 하지 않겠냐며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로 전 신우 말을 깔끔하게 무시한 채 위아래로 훑어보며 한심하다 쳐다보다가 카페를 나와버렸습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신우가 절 모른 척하고 전화를 받으러 나갔던 것처럼 저도 뒤도 안 돌아본 채로 망고 스무디만 맛나게 먹어가면서 카페를 나섰네요.
나서는 길에 신우한테서 문자 폭탄이 날라오더라고요. 이렇게 시켜놓고 혼자 가버리면 어쩌냐고, 제가 먹은 음식값에 주문한 값까지 다 계산을 하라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며 돈을 물어내라 하더이다. 끝까지 지가 얼마나 나한테 신뢰를 범했는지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하려 하질 않더라고요. 내가 주부라서 시간이 남아도는 줄 아는 건지 감히 두 시간이나 멍 때리면서 기다리게 한 신우는 절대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자기 시간만 아까운 줄 아는 건지 자기 바쁜 것만 챙기며 시간을 허비하게 한 신우한테는 제가 주문하고 해치운 음식과 음료 따위를 절대 돈으로 환산해줄 마음이 없었네요. 신우가 문자로 뭐라 보내건 말건 차단을 박으면 그만이었고요. 남편한테 바로 전화를 해서는 두 시간 동안 기다리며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고 울먹이면서 말을 했더니요. 남편이 불같이 화를 내면서 전화를 끊더라고요. 계속 다시 전화를 했는데도 전화를 안 받는 걸 보니 신우한테 전화를 해서 쌍욕을 퍼붓고 있는 중인 듯 싶었습니다. 그리고 전 승리의 미소를 지었죠. 그게 바로 제가 원했던 거니까요. 이참에 대판 싸우고 또 서먹해 안 보고 지낼 수만 있다면 전 뭐든 좋았네요. 그래서 전 집에 돌아와서도 남편 앞에서 얼굴이 붉어진 채로 내가 당한 서름을 설명하며 한참이나 목소리를 높여야 했답니다. 살면서 이렇게 누군가에게 무시를 받은 것도 처음이고 그 덕에 괴로움에 떨던 두 시간이었다며 진저리를 쳤죠. 그러니 남편도 제가 자기 여동생한테서 상처를 많이 입은 줄 알고는 저와 마찬가지로 씩씩거리며 신우를 가만 안 두겠다 다시금 벼렀고요. 그날 저녁은 남편이 신우한테 전화로 욕짓거리를 퍼붓느라고 집안이 아주 그냥 난리였어요. 남편은 혼내키느라 난리, 신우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며 변명하고 우느라 난리, 저는 불구경하느라 난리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